스포츠 김명수 기자 승인 2019.02 23 21시 15분 댓글 김명수 기자 오늘 로드FC 100만불 토너먼트에서 만수르 바르나위가 샤밀 자브로프를 꺾고 승리를 차지했다. 이에 만수르 바르나위는 5월 제주도에서 끝판왕 권아솔과 맞대결을 펼치게 된다. 만수르 바르나위 로드FC 김민우는 문제훈을 꺾고 로드FC 밴텀급 챔피언에 등극했다. 김민우 로드FC 오늘 시합 결과는 다음과 같다. 정 100만불 토너먼트 결승전 샤밀 자브로프 vs 만수르 바르나위, 만수르 바르나위 승 밴텀급 타이틀전 김민우 vs 문제훈, 김민우 승 밴텀급 챔피언 등극 라이트급 브루노 미란다 vs 홍영기, 브루노 미란다 승 브루노 미란다 로드FC 밴텀급 장익환 vs 장대영, 장익환 승 장익환 로드FC 80kg 계약 체중 김승현 vs 김호주, 김승현 승 김승현 로드FC 무제한급 미첼 페레이라 vs 김대성, 미첼 페레이라 승 미첼 페레이라 로드FC 영건즈 시합 결과는 다음과 같다. 미들급 양해준 vs 임동환, 양해준 승 양해준 로드FC 64kg 계약 체중 신승민 vs 정상진, 정상진 승 정상진 로드FC 더급 홍정기 vs 김태성, 김태성 승 김태성 로드FC 밴텀급 황창환 vs 이성수, 황창환 승 황창환 로드FC 60kg 계약 체중 이정현 vs 박수환, 이정현 승 이정현 로드FC 로드걸 은 임지우 신혜리 최슬기가 수고했다. 로드걸 임지우 신혜리 최슬기, 임지우 인스타그램 추천 기사 오늘 로드FC 100 만불 토너먼트 샤밀 자브로프 vs 만수르 바르나위 승자는 권아솔과 대결 로드FC 미녀 파이터 이수연 데뷔전서 승리. 거더뉴 스타 알고 보니 과거 방송 출연 화제 로드FC 파이터 이수연 청순함 가득한 일상 공개 잔만자다. 일요일 안녕 허경환 로드FC 주짓수 대회 승리 당시 모습은 금메달 들고 V 로드FC 임소희 할리퀸 코스 플의 눈길 경기는 심유리의 패배 코 미디빅리그 코빅 양세찬 최무겸 로드FC 페더급 챔피언의 엉덩이 찜질 당해 동 행소아암 병동 체육수업 봉사하는 김영 수 로드FC 파이터 토요일 항상 기다려 로드FC ROAD FC 이예지 래퍼 챙스타 뮤직비디오 출연의 반전 매력 과시 맹승지 과거 로드FC 라운드걸로 데뷔 완벽 몸매 자랑 로드FC 로 드걸 최슬기 임지우 중국 베이징에서도 빛난 미모 수수에도 예뻐.